안녕하세요. 일단 전 이제 안 밝혀도 되겠죠? 일단 예전에 저번에 이거 만들었었는데 잠깐만요. 이걸 만들었었어요. 사과를 만들었었는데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저분 끝으로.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왜 5조각이 나왔지? 나 4조각밖에 안 만들었는데. 아무튼 5조각도 됐고요. 사과 특집으로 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영상이 날아가 버렸더라고요. 일단 오늘은 케이크를 만들 건데 케이크 만들기 전에 준비물이 천사점토, 아이돌 칼, 아이돌 밀대, 그리고 상아색하고 핑크색이 필요해요. 일단 오늘 딸기 조각 케이크 만들 거예요. 일단 이렇게 해서 엄청 작게 만들 거여서 이 칼에 반의 반도 안 되는 거 만들 거예요. 생각보다 작아요. 작게 만들 거예요. 이만큼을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 상아색으로 색깔을 해주시면 돼요. 상아색으로 일단 해줍시다. 일단 고서? 뚜껑에 왜 이게 묻었을까? 나중에 치우고 여기다 섞어줍시다. 제가 손이 이거 만들다가 손이 엄청 묻었었어요. 제가 저 하얀색을 어떻게 했냐면 이 색으로 했더니 저 색이 나왔어요. 신기하죠? 제가 그냥 평범하게 봤을 때 약간 주황색이랑 비슷해 보이는데 섞고 나오면은 되게 무슨 사과 먹을 때 그 속살처럼 보여요. 그렇지 않아요? 상아색이 좋긴 좋더라고요. 많이 칠하면 진짜 상아색이 되고 많이 안 칠하면 그냥 사과 속색? 그렇게밖에 안 나와요. 이렇게 댕글댕글해서 넌 고마워. 왜 영화를 보고 있어요? 오늘이 추석이어서 오늘이 추석 연휴잖아요. 그래서 뭔진 모르지만 한데, 그리고 제가 오늘 말해야겠는데요. 딱히 뭐 그냥 사람들 편리함을 위해서 SBS에서 오늘 밤에 밤 8시 30분에 그걸 한대요. 그 뭐지? 그 도둑들. 그래, 도둑들. 도둑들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할머니 집 가서 못 볼 것 같은데. 저희 영어학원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나는 일하러 가는데 너희들은 놀아서 좋겠다. 아무튼 아, 죄송해요. 저 오늘은 추석이 맞아요. 추석이 맞아서 추석 특집으로 뭘 하려고 하면은 다 영상이 끊겨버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끊고서 나중에 또 올려야겠어요. 이상 솔미박이었습니다.